손바닥을 만져보고 손등을 만져보세요. 손바닥을 만졌을 때와 손등을 만졌을 때의 느낌은 차이가 큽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터치를 했을 때잘 느끼지 못하는 부위가 있고 더 자극적으로 느껴지는 부위가 있습니다. 오늘은 남성들이 잘 모르는 여자들이 가장 자극을 많이 받는 신체 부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모르고 계셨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똑같이 만지더라도 여자가 강하게 느끼는 부위가 있고 별 느낌이 없는 부위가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별로 자극이 없는 부위를 시간을 허비하며 터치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내 파트너와 본 게임에 들어가기 전 서로를 터치하는 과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남자들이 욕망이 앞서서 터치하며 교감하는 과정을 건너뛰고 무작정 돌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에 감정을 중요시하는 여자는 애정을 느끼지 못하고 자신의 몸만 원하는 것 같아서 상처를 받고 실망하기도 합니다. 육체적으로 제일 가까워지는 순간에 오히려 정신적으로는 멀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반대로 본게 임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을 터치해 주더라도 여자가 충분히 자극을 느끼고 감동을 받을 수 있는 효율적인 신체 부위들이 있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자는 직접적인 관계로 만족감을 느낄 확률이 36로 절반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자 두명중한 명은 관계를 가질 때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죠. 이 확률을 끌어올리기 위해선 효율적인 터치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상한 곳을 터치에서 낭비하는 시간을 줄이고 효율적으로 같은 시간을 들이더라도 여자가 더 자극적으로 느끼고 흥분하는 여자의 신체 부위에 대해 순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모르면 손해보는 여자가 가장 자극을 느끼는 신체 부위, 유비 입술, 입술은 얼굴에서 코 다음으로 가장 돌출되어 있는 부위로 다른 피부와는 다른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술에는 신경 말단이 모여있는데 신경 말단이 무려 손가락 끝보다 백배나 더 많다고 합니다. 손가락을 만지는 것보다 입술에 자극을 주는 것이 백배나 더 효과적인 것이죠. 입술은 조금만 만져도 행복과 관련된 호르몬이 나오며 기분이 좋아집니다. 입술을 자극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죠? 입술에 직접적으로 키스하지 않고 입술 주변에 입을 맞춰도 충분히 자극을 줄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술 주변에 입을 맞추면서 여자의 기대감과 감각을 끌어올리고 그 뒤에 입술에 직접적으로 키스하기 시작하며 여자는 자극적인 느낌을 받고 절정의 한 발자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결혼한 지 오래됐거나 만난 지 오래된 커플은 입맞춤을 잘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오랜만에 내 파트너와 입술을 맞추며 사랑을 나눠보는 것은 어떨까요? 옹이 귀. 귀에 바람을 부는 장난을 해보거나 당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귀에 누군가 갑자기 바람을 불면 몸이 가래를 떨리면서 간지러운 느낌을 받습니다. 그만큼 귀는 예민한 신체 부위 중 하나인데요. 모두가 알고 있는 예민한 부위 중 하나이지만 사랑을 나누기 전에 이루어지는 전이 과정에서 이곳을 아예 손을 대지 않거나 건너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귀는 옷밖에 있기 때문에 옷을 벗기 전시, 작하는 단계에서 터치하기에 적절한 신체 부위입니다. 귀에는 감각 수용체가 많이 있고 모든 신경이 끝나는 신체 부위이기 때문에 귀를 자극하면 절정에 도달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고 절정을 더 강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귀를 통해 자극을 주려고 하다가 침을 잔뜩 묻히면 오히려 불쾌감을 줄 수도 있으니 부드럽게 살짝씩 귀를 터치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여자는 성격적인 부분에 약하기 때문에 귀에 부드럽게 입맞추다가 사랑한다는 말을 찾기에 속삭이면 여자는 등줄기에 짜릿한 느낌을 받으면서 몸이 후끈 달아오르게 됩니다. 4. 위복 복도기와 마찬가지로 옷을 벗지 않아도 노출되어 있는 부위입니다. 때문에 유비부터 사위까지는 시작 단계에서 자극을 주면 좋은 부위죠. 옷을 벗을 필요 없이 직접적으로 자극을 줄수 있는 효과적인 신체 부위들입니다. 여자들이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기면서 목선을 보여주거나 하는 행위가 모두 자신의 매력을 어필하는데 사용되는 행동입니다. 목과 귀는 그만큼 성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자극을 쉽게 받는 부위입니다. 특히 목 뒷부분에 살짝 입 맞추면 굉장히 설레면서도 로맨틱한 느낌을 줄수 있습니다. 뒷부분만 아니라 앞부분에도 부드럽게 입 맞추며 아프지 않을 정도로 살짝 깨물어 보세요. 드라큘라와 관련된 만화나 영화의 드라큘라가 여성의 목을 흡혈하는 장면에서 대다수의 여성이 성적인 자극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늘 밤엔 드라큘라처럼 내 파트너의 목을 부드럽게 입 맞춰주며 살짝 깨물어 보세요. 내 파트너는 짜릿한 느낌을 받으면서 금세 절정에 도달하게 됩니다. 3위 가슴 대부분의 남성들이 여자들의 가슴을 좋아하지만 어떻게 자극해야 하는지 그 방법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구 주무르는 경우가 많죠? 일단 크기에 따라서 자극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작은 가슴의 경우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만약 크기가 작다면 작은 자극에도 크게 반응할 수 있으니 너무 강하게 하기보다 오히려 부드럽고 약하게 자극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성이 큰 가슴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지방층이 두꺼워서 작은 가슴보다 20일 정도 자극을 덜 느낀다고 합니다. 이 경우에는 가슴 주변을 공략해야 합니다. 주변 옆구리 쪽에서부터 쓸듯이 자극을 주는 방법이 좋습니다. 여성은 가슴 자극만으로도 홍콩 여행을 할수 있다고 하니 특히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자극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위 허벅지 안쪽, 허벅지 안쪽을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쓱쓱 쓸듯이 만져보세요. 파트너는 금세 자극을 받고 더큰 자극을 원하게 됩니다. 이때 기대감이 가장 커지며 얼른 본 게임을 시작하길 원하게 되죠. 허벅지 안쪽은 정말 민감하고 예민한 부분이라서 술자리에서 허벅지 안쪽에 손을 대며 오늘 하룻밤을 원한다는 신호를 보내기도 합니다. 특히 소중이와 이쁜이가 가까운 자리에 있기 때문에 본 게임에 들어갔을 때 자극을 상상하며 기대감이 빠르게 커지고 얼른 시작하고 싶어서 안달이 나게 만들 수 있는 부위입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오히려 상대방을 애타게 만들 수도 있죠. 일위 배꼽 아래와 콩알. 이성을 좀 만나봤다. 싶으신 분들도 잘 모. 르는 여성의 민감한 부위입니다. 이 부위는 매우 민감하기도 하지만 가벼운 자극에도 다른 신체 부위로 혈액이 도는 것을 도와줘 자극을 받고 흥분하는 속도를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아랫배를 손으로 부드럽게 살짝 눌러보세요. 이렇게 손으로 살짝 누르게 된다면 소변이 마려운 듯한 느낌이 들면서 엄청난 자극을 받게 됩니다. 물론 여성이 가장 큰 만족감을 느끼고 흥분을 받는 곳은 여자의 예쁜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여자의 예쁜 이 윗부분에 있는 조그만 콩알은 남자의 소중이와 비슷한 느낌을 줄수 있다고 합니다. 이 부위는 오로지의 성적인 쾌감만을 위해 존재하며 다른 기능은 없습니다. 이 콩알은 쾌감만을 위해 존재하는 기관인 것이죠. 직접적인 관계를 통해 쾌감을 느끼기는 힘들 수 있지만 이 콩알만 자극해서 여자가오 선생님을 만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내가 오래 할 자신이 없거나 어디를 자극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이 부분만을 적극적으로 자극시켜보세요. 오늘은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야릇한 부위들을 알아봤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덜 느끼는 부위가 누군가에게는 최고로 좋은 부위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위와 크게 연연하지 않고 1위부터 6위까지의 터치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스킬을 가진 능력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재밌고 야릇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